어, 나는 학원도 개인 레슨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아. 어떡하지? 고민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있잖아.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분들은 유튜브 봐, 유튜브. 필요한 정보들 제가 다 줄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연기예술학과의 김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저번에 그 육백만 틱토커 듀자매와 함께 우리가 유튜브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그 듀자매에게 제가 꿀팁 두 가지를 들었어요. 첫 번째는 말을 <laughs> 짧게 해라. 아, 제가 몰랐는데 이게 내가 아무래도 교수잖아. 그랬더니 맨날 설명해줘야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내가 말이 너무 많더라고. 길어 길어. 그래서 짧게 짧게 말을 하라고 들어서 이제 앞으로 말을 짧게 간단 명료하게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원하는 정보를 먼저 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입시 얘기를 먼저 하십시오라는 이런 꿀팁을 줘서, 아, 그렇구나. 내가 아무래도 연극영화과 교수로 있다 보니까 어, 제일 많이 듣고 싶은 것들이 어떤, 어떻게 하면 연극영화과를 갈 수 있는지 입시 이야기를 궁금해 하겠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여러분, 연극영화과를 왜 가려고 하는지 어, 먼저 본인 스스로 어, 명확한 목표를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왜 연극영화과를 가려고 하지? 어, 그러면 연극영화과를 가는 것이 대학을 가기 위한 목표인 건지, 내가 배우가 되는 것이 꿈인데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뭔가 제대로 된 교육을 받기 위해서 가는 것인지, 뭐 이런 두, 두 가지가 실은 다 있겠지. 그렇지만 본인 스스로의 명확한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건 사담이긴 한데 어, 꿈이 여러 번 바뀌잖아요. 선생님이 어, 중학교 때는 내 꿈은 가수였어, 가수. 근데 가수가 되기 위한 방법을 생각했을 때 어, 지금은 없어졌는데 그 당시에는 어, 강변가요제, 또 대학가요제, 이런 가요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가요제를 통해서 진출하면 가수가 될 수 있는 이런 루트들이 있어서 나는 어, 가수가 되는 게 꿈이기 때문에 어, 강변가요제나 대학가요제를 나가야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해서는 어떻게 대학을 가야 되잖아. 대학교를 가야지 강변가요제나 대학가요제에 참가할 수가 있는 어, 자격이 주어져요. 그래서 중학교 때는 그런 이유로 나는 대학을 가야 될 텐데 연극영화과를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중학교 때는 했었어. 근데 나중에는 그런 이유가 아니라 이제 음, 바뀌기도 했지만, 음, 그래서 여러분도 내가 대학을 가는 것이 이유인지, 어, 배우가 되기 위한 것이 이유인지 좀 명확하게 내 목표는 무엇인지를 잡으셔야 돼요. 그러려면 자기 자신을 먼저 잘 알고 있어야 돼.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예고에 선생님 특강을 갔더니 많은 학생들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재능입니까? 노력입니까? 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근데 그때도 답해줬지만 여러분, 재능이란 말은 재주와 아, 능력을 뜻해요. 그럼 그 말은 결국 뭐냐면 어, 내가 갖고 있는 재주를 열심히 훈련하고 노력해서 잘할 수 있게 만드는 그 능력, 그것이라서 재능이냐 노력이란 말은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포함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내가 갖고 있는 타고난 것들을 어, 열심히 훈련해서 노력해서 그것을 능력으로 만들어낸다면 그것이 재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나에게 재능이 있는지 어, 그걸 먼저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계획을 짜셔야 돼요. 그 계획 중에서는 내가 연극영화과를 가기 위해서 나는 학원을 다녀야겠어. 그래서 학원을 찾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 나는 어, 아는 분한테 소개받아서 뭐 개인 레슨을 할 거야. 이렇게 해서 개인 레슨을 하는 사람도 있을 뿐더러 누군가는 어, 나는 학원도 또 개인 레슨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아. 어떡하지? 아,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하고 고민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있잖아, 내가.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 분들은 이 유튜브 봐, 유튜브. 필요한 정보들 제가 다 줄 거예요. 어, 여러분들. 어, 그것들을 위해서 내가 유튜브를 시작한 거야. 그래서 유튜브를 보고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분 대학 가는 길을 안내해 줄게. 그래서 제가 세 번째로는 어, 연극영화과를 가기 위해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무엇을 시험 봐야 되는지 알아야 돼. 연극영화과를 가기 위해서는 각 학교별로 어, 다들 조금씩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같이 포함된 것들은 연기예요. 연기. 자유연기. 자유연기를 먼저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당일 대본, 특기, 어, 또 즉흥극, 또 구술 면접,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시험을 볼 때 어떤 자세와 어떤 마음가짐을 어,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에 대한 attitude에 대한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어, 차근차근 어, 설명하면서 유튜브로 여러분들에게 공개할까 합니다. 지방에 있어서 공연도 잘 못 보거나 정보가 부족한 학생들, 그리고 학원은 다니고 있지만 너무 잘못된 정보로 힘들어하는 그 모든 학생들이 어, 선생님이 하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조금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기대하십시오. Coming soon!